난 탁주.
난 쪼꼬.
쪼꼬야, 여긴 어디지?
여기 어디지?
우리가 이 터널에서 왔나봐.
어, 맞아. 우리 여기 터널에서 왔어.
어, 터널 다시 돌아갈 수 없네?
어, 어떡하지?
그러면 반대편으로 가야 된다는 건데.
가, 응,
쪼꼬야, 나 따라와. 이쪽으로 가면, 오, 예쁜 카페도 있네.
그렇다.
여기 호텔도 있고.
어?
어, 근데 여기 공사 중인가 봐.
그런가 봐.
이 옆은 쪼꼬야, 여기도 공사 중이다.
어,
어디로 가야 하지?
어디로 가야 하지?
그러면 어? 쪼꼬야, 나 알 수 있을 것 같아.
어디, 어디, 어디?
이쪽으로 나 따라와.
응?
여기 호텔 위로 올라간 다음에, 어? 여기 위험한데? 쪼꼬야, 나 잘 따라와.
어,
왼쪽으로 갔다가 오른쪽으로, 여기는 왼쪽으로, 여기는 오른쪽으로 갔다가 조심조심 왼쪽으로 가면 지나왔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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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나왔다.
오케이! 여기는 뭐지? 어, 아저씨 있다.
어, 아저씨.
아저씨! 얘들아, 허락 없이 여기 오면 안 돼!
어,
어, 쪼꼬야, 아저씨가 무섭다.
어, 어떡하지?
알겠어요. 그쪽으로 안 갈게요. 이쪽으로 가야 되겠다. 쪼꼬야, 이쪽으로 와.
가자.
<gasps> 쪼꼬야, 근데 여기 봐. 기름이 엄청 새고 있어.
어, 바깥에.
이게 바다로 흘러가고 있는데?
어, 안 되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 저 아저씨 뭔가 이상해. 쪼꼬야, 일단 이쪽으로 가자.
어,
갈 수 있는 데가 여기밖에 없는 것 같아. 기름이 너무 많이 새고 있네.
어,
여기도 기름 엄청 많이 새고 있어.
엄청 많다.
쪼꼬야, 기름 묻지 않게 점프 잘해.
어,
점프 점프 해주고. 여기는 방파제로 가는 거구나. 쪼꼬야, 방파제로 나가보자.
어,
방파제로 나가면 어, 여긴 길이 없는데?
어, 길 없어?
어, 쪼꼬야, 나 따라와. 여기 점프 잘해야 돼. 점프! 여기 바다에 누가 이런 걸 버려놨네.
어, 저 아저씨가 버려놓은 거 아니야?
그런가? 잘 밟고 지나가자. 점프! 다른 방파제로 왔다. 여기서는 여기 다시 안으로 들어가자.
그래.
안으로, 방파제 안으로 들어가 보자. 이쪽으로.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오빠, 조심해.
쪼꼬야! <laughs> 뭐지? 안 탄 것 같은데? 쪼꼬야, 다시 갈게.
어, 나도.
어. <laughs> 탁주랑 쪼꼬랑 똑같이. 어, 똑같이 여기서 그랬다는 건 여기 뭔가 있는 건데? 여기 조심. 자! 됐다, 쪼꼬야. 마지막에 뭔가 있었나봐.
그런가 봐. 어이구.
방파제 위로 올라오면 <gasps> 쪼꼬야, 여기도 기름이 엄청 많이 새어나오고 있어.
기름이 왜 이렇게 많이 새나오고 있지?
바다로 들어갈 것 같은데?
어, 어떡하지?
쪼꼬야, 일단 우리 계속 가보자.
어,
갈 수 있는 길이 이쪽만 있는 것 같으니까 이쪽으로. 오케이. 여기서는 쪼꼬야, 이 건물 안으로 들어가야 할 것 같은데?
어, 들어갈 수 있나?
나 잘 따라와.
어?
똑똑똑.
똑똑똑.
어? 쪼꼬야 건물 안으로 들어왔어.
어?
<gasps> 뭐야?
뭐야, 여기?
쪼꼬야 엄청 큰 잠수함이야.
<gasps> 엄청 크다.
뭐지? 여기서 잠수함이 있어 왜?
어?
쪼꼬야 아까 그 기름이 이 잠수함에 들어가는 기름인가 봐.
어, 그런가 보다.
어? 여기서 무슨 나쁜 일을 꾸미고 있는 거 아니야?
어, 뭐야?
잠수함까지 있는 건 이상한데? 차! 이쪽으로 일단 나 따라와.
어?
이리 올라가 보자. 올라가자 위로. 어, 차! 하나 둘 하나 둘 됐다.
하나, 둘, 하나, 둘.
여기 잠수함 우와 엄청 크다.
엄청 크다.
뭔가 옛날 잠수함 느낌이 나긴 하지만 쪼꼬야 이리 들어가자. 자, 똑똑똑.
딱딱딱.
어? 쪼꼬야 또 어딘가로 들어왔어.
어? 어?
어, 여기 조심조심 가.
여기 어디지? 어?
길이 좁네. 어, 이쪽으로 나가는 것 같은데 쪼꼬야 여기 막혔다.
어?
그럼 어디로 가야 하지? 아! 쪼꼬야! <gasps> 저기 선장 아저씨가 엄청 커졌어.
어, 엄청 커졌네.
어, 어, 뭔가 불안한데 쪼꼬야.
어떡하지?
근데 갈 수 있는 길이 여기밖에 없어.
어,
내가 아저씨한테 가서 잘 말해볼게.
어.
아저씨! 어쩌다 그렇게 커진 거예요? 얼굴은 잔뜩 화가 나가지고. 우리, 어, 우리가 뭐 잘못했나?
아저씨! 어.
아저씨! 아!
오빠!
쪼꼬야!
아!
우리 또 먹혔어.
어.
아, 와, 아저씨 이빨이, 어, 이빨 누래가지고 우리 잡아먹어버렸네. 아, 쪼꼬야 걱정하지 마.
어.
아저씨 몸 통해가지고 나가자.
알았어.
아저씨가 입을 안 열 것 같으니까 몸속을 통과해서 반대편으로 나가자.
응?
이쪽으로.
그럼 우리 또 아저씨 똥으로 나가는 거야?
아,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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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가보자. 아저씨가 일단 여기 햄버거랑 감자튀김하고 피자랑 엄청 많이 먹었네.
어, 더 불안한데 똥으로 나갈 것 같아서?
<laughs> 어이구, 어이구, 쪼꼬야 여기 조심해.
어?
여기 레이저가 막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고 있어. 레이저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할 때 차근차근 가면 돼. 어, 쪼꼬, 오, 쪼꼬 통과했고. 탁주는 어, 한 번에 가야지. 쪼꼬, <laughs> 쪼꼬 달 것 같은데.
아니야. 오.
<laughs> 나 먼저 가야 되겠다.
같이 가!
어, 쪼꼬야 여기 갈비뼈가 등장했어.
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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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갈비뼈 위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갈비뼈 위로 올라왔다. 갈비뼈를 통과하고 났더니 어, 어, 쪼꼬야, 여기 색깔이 뭔가
어? 아저씨 똥 색깔인데?
<laughs> 똥 색깔이네. 아, 쪼꼬야, 여기 똥 구간인가 봐.
어. 아저씨 똥을 또 지나가야 돼.
아, 아, 냄새 난다. 빨리 빨리 가야 되겠다.
냄새나.
냄새 나니까 빨리. 오, 쪼꼬야 엄청 빨라, 엄청 빨라. 쪼꼬야 엄청 빨라 여기. 와, 와, 오, 오, 됐다, 됐다, 됐다.
와!
와, 아이가.
안 돼! 어.
<laughs> 쪼꼬야 여기 엄청 빠르다니까.
아저씨 똥이 왜 이렇게 빨리 내려가는 거야? 먹을 게 많았나 봐.
쪼꼬 이제 몸에서 똥냄새 엄청 많이 난다.
어! 어! 안 돼!
<laughs> 오, 오, 통과.
안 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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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다, 왔다. 오!
오, 나왔다. <laughs> 아, 쪼꼬 똥냄새, 똥냄새, 똥냄새.
와! 어.
<laughs> 어, 아니, 안 나, 쪼꼬야.
응.
쪼꼬야, 여기도 기름 엄청 많이 새고 있어.
어떡하지? 여기 환경 오염이 될 것 같아.
바다에 들어갈 것 같은데 기름을 이렇게 마구마구 그냥 쓰면 어떡해. 쪼꼬야, 이리 따라 올라와.
응.
이쪽으로 와. 안 되겠어, 이 선장 아저씨. 여기서 나쁜 일을 꾸미고 있는 게 분명하네.
우리 경찰에 신고하자.
그래, 우리 나가가지고 신고해야겠다. 이쪽으로 와주고. 이제 우리 어디로 가야 되지?
어디로 가야 되지?
쪼꼬야, 저기 등대로 가야 하나봐.
등대?
쪼꼬야, 일단 등대로 가보자.
어?
등대로 가면 뭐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등대로 가봐야겠어. 점프 점프 해주고.
점프 점프 해주고.
여기는 점프, 점프로 갈 수 있으려나?
헉, 어떡하지?
엄청 멀어 보이는데. 어, 어, 쪼꼬야 빨라졌어.
엄청 엄청 먼 것 같은. 어!
이거 밟으면 빨라지네. 점프도 엄청 멀리 된다. 점프! 쪼꼬야 달린다. 점프!
우와! 오!
점프!
오! 오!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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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오! 오! 오!
신나게 왔다!
우와! 오!
<laughs> 쪼꼬, <laughs> 쪼꼬는 불안불안하게 오고 있는데, 어, 다시 느려졌다.
오! 오! 어?
신나게 달려왔는데 여기도 기름 엄청 많이 있네. 바다로 흘러서 내려가고 있어.
진짜 엄청 많네.
아니, 저 아저씨, 경찰 아저씨한테 말해가지고 혼내줘야겠어.
혼내줘야 되겠다.
우리가 일단 나가야 되는데.
나갈 수 있을까?
나가야 신고를 할 수 있을 텐데. 일단 우리 등대로 올라갈 수밖에 없는 것 같아.
여기 바다 한가운데인데.
우리를 도와주러 누군가 와 있었으면 좋겠는데.
어, 왔으면 좋겠다.
영차, 영차. 일단 올라가 보자.
어?
오, 영차, 영차. 오! 쪼꼬야, 여기 헬기가 왔어!
와, 우리 구해주러 왔나봐!
와! <laughs> 쪼꼬야 헬기 타고 나가가지고 여기, 어, 여기 섬이야? 여기 신고해버리자.
곰인가 봐. 그래, 신고하자.
어, 저기 선장 아저씨 빨리 신고하러 헬기 타자.
어.
가자! 차! 어, 쪼꼬야 여기.
어.
쪼꼬야 여기 우리 동네인가 봐.
어, 왔다, 왔다! 집에 왔어!
어, 여기 우리 동네 같은데 일단 가보자. 자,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렇게 가면 여기가 맞다! <laughs> 쪼꼬야, 우리 탈출 성공했어.
성공!
성공! 쪼꼬야, 이제 우리 거기 신고하자.
경찰 아저씨한테 신고하러 가자.
어, 탁주 쪼꼬 탈출 성공!
성공!
을 축하한다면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쪼꼬야, 아까 선장 아저씨 완전 혼나야 돼.
완전 완전 혼나야 돼.
<laughs> 탁주 쪼꼬와 함께하는 재미난 로블록스. 다음에는 또 어떠한 곳에 탁주 쪼꼬가 나타날까요? 기대하고 기다려주세요. 그럼 안녕!
안녕!